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제가 정진석 비대위원장님께서 페북에 들어가 봤더니 이런 글이 써 있더라고요. 유엔 제재까지 무시한 이재명의 대북 송금. 이 내용이 뭔가 들여다봤더니 이재명의 경기도 그리고 아태협 쌍방울이 벌인 대북 송금 사건의 윤곽이 거의 다 드러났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런데 그 쟁점에 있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그냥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매번 자기는 무언하든 뭐 어떤 비리든 나쁜 일에는 관여하지 않았다. 나는 깨끗한 존재다. 자, 이렇게 계속 오리발 형식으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애몬 측근과 관계자들만 구속되고 해외 도피하느라고 생고생하고 있는데 이분은 무조건 연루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는 자기는 절대 발을 디디지 않았다는 겁니다. 경기도지사로 있을 때도 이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자기는 거기에 연관이 안 돼 있다. 이유 없습니다. 무조건 오리발이에요. 2018년 10월 그 당시 이재명 경기도지사로 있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를 북한으로 보내가지고 경제협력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이재명 본인이 도지사로 있으면서 밝혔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경기도가 북한과의 경협의 창구로 내세운 단체가 누구냐? 아시아 태평양 협력기구 아태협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완전히 웃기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제 정진석 비대위원장님이 이런 말을 해요. 그 전까지 아태협은 대북 사업을 하던 단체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민주당 소속 경기도의원조차 이 아태협에 대한 경기도 예산 지원의 의문을 표시하고 반박을 했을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도지사한테 도의원이 이거 하면 안 됩니다 라고 반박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자기는 관련이 없다는 거야. 세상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거지. 이거는요, 지나가는 소도 압니다. 자, 이런 내부 경고에도 불구하고 경기도는 2018년부터 2019년까지 2년간 아태협의 돈을 20억 정도를 지원합니다. 자, 경기도지사 이재명이가 아태협에 약 20억 원을 지원해줬어요.
그리고 아태협은 경기도의 지원을 얻고 2019년 필리핀에서 북한의 고위층 사람들이 참석하는 국제대회를 개최합니다. 그리고요, 아태협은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대북 코인을 발행합니다. 기가 막힌 얘기들이 터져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태협의 명문 그 앞글자 APP와 남북정상회담이 열린 4월 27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APP417이라는 코인을 만들고 사실은 이게 이제 코인이 됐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코인이 실제로 태국의 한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엄청난 일이죠. 자, 이것을 통해서 북한으로 얼마나 자금이 흘러갔는지 정말 가늠하기 힘든 상황까지 오는 거예요. 정진석 비대위원장님이 페이스북에 글을 보면 아주 그냥 팩트가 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Kim Jae-gu TV 여러분께 보고를 드리는데 여기에는 쌍방울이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다는 겁니다. 자, 쌍방울은 각종 아태협 대북 사업에 메인 스폰서로 활약을 한 게 확실히 맞고요. 대북 사업 이권을 따기 위해서 아태협하고 함께 직접 북한의 현금을 전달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 보도에 따르면 2019년 쌍방울은 60여 명의 직원들을 동원을 해서 책, 화장품 케이스 여기에다가 미국 달러를 몰래 숨겨서 중국으로 약 500만 달러를 밀반출했다고 신문 보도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검찰은 최소 쌍방울이 북측에 150만 달러를 보냈고 아태협은 50만 달러를 전달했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검찰이. 근데 이것보다 엄청난 금액이 있다는 겁니다. 아태협 회장은요, 북한에 200만 달러를 밀반출한 혐의를 받고 11월 11일 날 구속이 됐어요. 대북 비밀송금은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정권 5년간 민간 대북 송금 승인이 0건이라고 하는데, 영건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자, 이재명 경기도, 아태협, 쌍방울, 삼각 커넥션이 북한에 얼마나 송금이 됐는지 이 전모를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된다. 이재명 대표는 이제 대북 송금 스캔들의 핵으로 이미 떠올랐고, 검찰이 이재명 대표도 연관이 돼 있다고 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여기에 관여했다는 것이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에서, 왜냐, 김용, 이재명의 신복, 이 사람이 여기에 깊숙이 개입했다는 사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지금도 자기는 연관이 없다는 거예요. 20억을 아태협에 경기도민의 혈세를 준 것도 나왔고 다 나왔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는 이 건뿐이 아니잖아요. 손가락으로 셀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비리와 연루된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감싸는 민주당 의원들도 이제는 12월쯤에 되면 아마도 이재명과 결별선언을 할 거예요. 민주당 국회의원들 보십시오. 12월에 이재명 리더십 붕괴되고, 제가 이전 시간에도 한 3, 4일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민주당은 아마도 몰락의 길로 들어갈 가능성이 많다. 올 2022년이 가기 전에 여러분, 저는 그렇게 예측해 봅니다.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당은 12월 말 이전에 몰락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